우리의 육체가 연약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강하시고 우리는 늘 육체로 순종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으로 온전히 순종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안에 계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행하라고 하는 모든 것을 순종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순종의 제사를 이 몸으로 다 드린 것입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반드시 이루어야 됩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분부하신 모든 말씀을 가르쳐 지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진실로 진실로 성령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사마리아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진실로 진실로 이제는 오직 성령만 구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다 구하라 해도 진실로 진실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뭘 구합니까? 먹을 것 마실 것 구하지 말라 함으로 오직 성령을 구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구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 안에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진짜 베드로가 돼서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으로 인하여 온전한 설교를 하니까 삼천 명이 믿음을 받았습니다. 오천 명이 믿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야 성령 충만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우리가 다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천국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 다 이룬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모든 것 전부 다, 다 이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 안에 견고한 성을 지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룩하게 임하는 것입니다. 견고하게. 그래서 견고한 진을 틀어서 절대로 절대로 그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날마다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새벽을 깨우고 아침을 깨우고 어찌하든지 하루를 온전히 살려고 발버둥 치는 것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하셨지 않습니까? 그저 우리는 열심히 그저 갈 길을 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온전한 그 길, 사도 바울이 걸었던 그 길, 브리스가 아굴라가 걸었고 디모데가 걸었던 그 길 그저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반드시 반드시 우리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안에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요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요. 그리하여 그곳에 가면 우리 마음이 이제는 감동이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감동, 아버지께서 진실로 살아있다는 것, 그걸 느끼는 것입니다. 느껴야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까? 느껴야지. 다윗은 다 느꼈습니다. 다윗은 십자가 없는데도 느꼈고 홀로 양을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모든 걸 다 맡겼습니다. 그 양을 치면서 다윗은 하나님께 맡겨서 홀로 두렵지 않았습니다. 늑대가 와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두려움이 없고 모든 것을 다 맡긴 것입니다. 바로 다윗은 하나님 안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그리하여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실제 상황인 것입니다. 종교가 아닌 것입니다. 없는 것을 만든 종교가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그저 선한 일을 하려고 하나님을 만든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우주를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있게 한 것입니다. 오늘 한 달 한 시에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온전히 진리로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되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드시 반드시 원하시기 바랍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반드시 반드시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구하면 행하리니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구하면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제자가 되리라. 반드시 열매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거룩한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반드시 반드시 우리는 이 세상의 탐심의 열매 말고 오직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면 당연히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진실로 진실로 모든 것을 하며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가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짓밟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오직 계명을 지키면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리라.
그리하여 하나님의 온전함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천대까지 주시는 그 은혜를 받아서 지금 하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지금 베드로도 하늘에 계시고 사도 바울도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거룩한 초대교회 성도들은 지금 다 하늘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땅에 있고 아직 우리는 열매 맺지 못했고 아직 우리는 온전한 길을 아직 가지 못했습니다. 반드시 온전한 회개로 성령께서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요. 진실로 진실로 우리 마음이 이제는 달라져서 오늘 우리가 이제는 거듭나는 것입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천국에 이를 수 없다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절대로 볼 수 없는 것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그냥 보는 것입니까? 볼 수 없습니다. 그리하여 진실로 진실로 우리는 그저 다 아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 곁으로 가서 십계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보면 죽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 이제는 십자가로 십자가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모세처럼 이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십자가로. 근데 십자가가 없는데 어찌 나아가겠습니까? 반드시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 없이 어찌 나가겠습니까? 종교생활로는 절대 나아갈 수 없습니다. 세상의 종교생활을. 그래서 우리는 진정으로 먹을 거 마실 거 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제가 닥치면 새벽을 깨워서 우리가 새벽 기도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문제가 있으면 기도했습니까? 초대교회가 문제가 있으면 기도했습니까? 문제가 있든 없든 오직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루에 다섯 번 이상 기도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 이상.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그들은 살아 넘친 거 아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오늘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말씀을 지키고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으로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반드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십니다. 그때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온전하신 예배, 그리하여 우리는 진실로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복을 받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믿음은 순종인 것입니다. 그저 세상에 가서 살다가, 그저 자기를 위해서 살다가 이것 달라 저것 달라 하면서 하루 나와서 예배하면 그것이 예배가 되겠습니까? 그것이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 말씀이겠습니까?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즉 십자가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진실한 그 찢기심, 손에 발에 구멍이 뚫리시고 그래 여섯 시간 이상 십자가에 매달려서 그 고통을 감수하시고 이 모든 것을 다 참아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그걸 잊지 말라. 그 십자가의 증거로 살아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증거. 그 증거로 우리가 말을 하고, 그러나 증거 없으면 세상의 말을 하기 때문에 죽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반드시 십자가의 증표가 있어야 됩니다. 그 증거 없으면 그저 우리는 세상을 위해서 살아서 우리가 죽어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면 너 무엇 하고 왔느냐 그러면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말이 없습니다. 너는 사랑을 행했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는 사랑을 행했느냐? 그 사명을 완수했느냐? 물으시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거짓말이 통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지옥으로 가는 것입니다. 반드시 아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없이 지금 그대로 태어났으니까 그냥 나는 산다. 그럼 반드시 반드시 지옥으로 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죄가 참으로 큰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것을 주셨는데도, 에덴 동산을 주셨는데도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금지한 그 선악과를 날마다 따먹는데 어찌 우리가 영원한 에덴 동산에서 살 수가 있겠습니까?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믿음은 실제 상황인 것입니다. 가짜가 아닙니다. 지금 가짜로 훈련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닌 것입니다. 믿음은 실제 상황이요. 진실로 계명을 지켜야지 사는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십계명도 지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분부하신 모든 말씀도 지키고 하나님을 지독하게 사랑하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 넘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지독하게 사랑한 것입니다. 지독하게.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지독하게 그렇게 사랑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 우편에 앉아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우리처럼 대충 태어났으니까 대충 살지. 친구도 저렇게 살고 세상 사람 다 그렇게 사는데 그냥 나도 그냥 대충 태어났으니까 살지. 반드시 죽으리라 죽습니다.
반드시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생명은 계명을 지키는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만왕의 왕이 되셨고 심판의 왕이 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으로 심판하는 것입니다. 다른 걸로 심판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늘 이 말씀으로 심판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그러나 사랑 안에 있지 아니하면 심판되리라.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알지 못하고 오늘 말씀을 그저 항상 하는 예배니까 이렇게 되면 아직도 살지 못했고 언젠가 죽으면 반드시 지옥에 갑니다. 그걸 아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바로 우리의 수고가 끝난다는 것입니다. 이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요, 천국의 기쁨이요, 천년만년의 기쁨인 것입니다. 이 축복을 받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반드시 받아야 되고, 반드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아야 되고, 반드시 이 기쁨을 알아야 됩니다. 십자가의 기쁨이요, 그리하여 함께 사는 기쁨인 것입니다. 신랑과 함께 사는 기쁨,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우리는 봐야 됩니다. 광야 길에 가서도 진실로 진실로 샘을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광야 길을 갑니다. 그러나 물된 동산을 봐야 됩니다. 물된 동산이 뭡니까? 세상입니까? 세상 축복을 받는 것이 물된 동산입니까? 아닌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아는 것, 그 진실의 성에 도달해야 됩니다. 진실의 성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가짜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가짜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주인이 법을 세우지 종이 법을 세웁니까? 그래야 주인이여 이 법을 따르시옵소서. 이렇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 내 법을 따라 주시옵소서. 그저 하나님은 거기 계시고 그냥 세상 복만 주시옵소서. 우리는 세상이 답니다. 이런 믿음이 어찌 살겠습니까? 그래서 알지 못하기 때문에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오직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바로 이때다. 하나님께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반드시 찾으십니다. 반드시 우리가 진실로 진실로 온전한 길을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한 자가 맞습니다. 그러나 오늘 내가 세상 소리를 하면은 택한 자가 아닙니다. 내가 말씀을 지키지 못했으니까 택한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하면 그가 택한 자인 것입니다. 바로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면 칠십오억을 다 택한 것이요, 그러나 세상의 노래를 부르면 한 명도 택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한 명도. 불입의 상을 쫓아서 가야 되는데 그저 세상의 상을 쫓아가기 때문에 너희는 세상의 영광을 다 받아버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듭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키는 기쁨, 그리하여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함이라. 영원한 기쁨. 진실로 우리 수고가 이제 그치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영원히 쉬게 할 수 있는 이 기쁨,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인 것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진실로 진실로 성전에 옷자락이 가득합니다. 하나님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오늘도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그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를 잡아서 우리의 이 모든 이 욕망을 묶어버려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 탐심을 다 묶고 허리를 동이고, 그래요 이제는 이 믿음의 방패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불화살, 이 탐심의 불화살을 다 소멸하고, 거짓된 거 다 소멸하고, 거짓 믿음을 소멸하고, 복음 아닌 것을 다 소멸하고, 이제는 면류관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나갑니까? 성령의 검이 있어야지. 우리가 면류관을 쓰고 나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말씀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말씀. 그래야 우리 온전한 이 성령의 법이 우리 가슴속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이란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 안에 오셔서 성령께서 일을 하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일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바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일을 해야지 우리가 옳은 길로 가지, 성령께서 오시지 아니하면 우리는 진리로 예배로 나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진리 아니면 예배가 아닌 것입니다. 불순종하는데 어찌 예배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늘 불순종하는데 우리 아버지께서 기쁘시겠습니까? 세상 아버지도 기쁘지 않습니다. 자식들이 늘 곁길로 나가고 부모의 말을 듣지 않고 늘 사망의 강가에서 지내는데 무슨 기쁨이 있겠습니까? 반드시 반드시 명령을 지키는 거, 하늘의 법을 지키는 거, 그래야 우리의 수고가 끝납니다. 우리는 다 지금 현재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것입니다. 무거운 짐. 세상의 짐은 참으로 무겁습니다. 이 짐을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지 아니하면 믿음이 아니요. 그래요. 우리는 세상 기도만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럽니까? 세상 염려로 인하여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염려가 들어오면 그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저 세상에 의식주 구하며 사는 이방인인 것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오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들은 비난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들은 진실로 진실로 믿음의 덕을 끼치는 사람인 것입니다. 하늘나라를 건설하는 사람들이 어찌 비판하고 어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거하지 못하고 늘 음란하고 늘 육체를 더럽히겠습니까? 반드시 육체를 더럽힌 자는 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 거해야지. 사도 바울이 육체를 더럽히겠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육체를 더럽히겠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찌 탐심을 위해서 살겠습니까? 그저 이자 더 받으려고 이 은행 저 은행 기웃거리겠습니까? 아니면 초대교회가 부동산 투기하겠습니까? 초대교회가 큰 집 짓기 위해서 그 목표로 살겠습니까? 우리처럼 그저 좋은 데 여행하기 위해서 살겠습니까? 반드시 반드시 완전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세상이요, 천국은 천국입니다. 사망은 사망이요, 생명은 생명인 것입니다. 생명을 바라봐야지 생명이 탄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습니까? 죽도록 모든 것 다 겪으시고 뺨도 맞았습니다. 얼굴에 침뱉음도 당했습니다. 주먹으로 얼굴을 맞았습니다. 손에 발에 쇠못이 뚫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여섯 시간 이상 십자가에 매달려 있습니다. 그렇게 지독하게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라. 바로 믿음은 이제는 서로 사랑하는 것, 그렇게 인내를 이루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그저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원수까지 사랑하라. 그래서 너희를 핍박하는 자들 위해서 기도하라. 그리하면 아들이 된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니 반드시 구원은 우리가 거듭나야 됩니다. 거듭나서 우리를 박해하는 자들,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이십 명이 안 것처럼 우리도 알고 삼천 명이 안 것처럼 우리도 알아서 진실로 진실로 우리도 초대교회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가 되어서 진실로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께서 하시는 그 생명의 법을 우리가 말하고 우리 속에 진정으로 진정으로 푸른 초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된 동산이 됐기 때문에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디모데처럼 행하고 그래 진실로 진실로 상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달려갈 길을 다 가고 그리하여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천대까지 누리는 이 복으로 이제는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내가 세상에서 너희를 택하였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택한 자들은 다 말씀으로 살고 택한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 말씀을 우리에게 지금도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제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이제는 진실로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의 견고한 성을 말을 합니다. 십자가의 성을 말을 합니다. 알기 때문에 아는 자들은 십자가를 말할 것이요 알지 못하는 자들은 세상의 복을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반드시 우리는 십자가로 가야 됩니다. 어찌하든지 십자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이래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알지 못합니다. 오늘 말씀에 감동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켜야 할 것을 내가 알지 못합니다. 반드시 하나님 주시옵소서. 진리영께서 오셔서 진실로 진실로 천국의 길을 보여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지 아니하면 일이 없습니다. 천국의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오직 천국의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한 사랑을 이룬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날마다 날마다 있어서 우리가 신부로 살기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두드리고 찾고 구하면 진실로 진실로 우리가 택함받은 백성이 맞는 것입니다. 반드시 택함받은 온전한 백성들은 하나님의 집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요 아버지 아버지 부르며 천국의 아들 딸로 오늘도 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진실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천대까지 주시는 복을 주셔서 진실로 진실로 살게 하는 것, 바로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은 바로 십자가의 감동이요, 믿음은 기도요, 믿음은 인내요, 믿음은 그리하여 순종을 이루는 것입니다. 필라델피아 성도들도 이렇게 순종을 이뤘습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로 배반하지 아니하고 저거 능력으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하지 않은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도 이제는 온전한 축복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영원히 살아야 됩니다. 이 복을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